안녕하세요. 강남엘케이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홍열 원장입니다. 오늘은 하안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특히나 남자 하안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니, 눈 밑은 남녀 차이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왜 남자 하안검이냐고요? 이 남자의 하안검은 또 여자의 하안검과 어떻게 수술 양상이 달라지는지, 또 어떤 것들을 좀 신경 써야 되는지, 또한 어떤 차이 때문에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는지 등등에 대한 부분을 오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눈성형 중에서 쌍꺼풀 수술과는 달리 하안검 수술은 남녀 선호도의 차이가 좀 적은 편이죠. 왜냐하면 눈밑이 불룩해지고 처지는 거는 남녀 차이가 별로 사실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하안검 수술을 필요로 하고 수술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남녀 비중은 동일한데 얼굴의 남녀 차이 때문에 우리가 남성분들이 하안검 수술을 접근하실 때 어떤 부분에서의 그러한 구분점들 때문에 우리가 신경을 쓰고 이 수술을 생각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내용은 꼭 이제 수술을 앞두고 생각하고 계시는 남성분들뿐 아니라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중에 이제 여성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왜냐면은 우리 아버지 혹은 내 남편을 이제 수술을 권할 때 이런 부분을 좀 이렇게 미리 알려드리고 수술을 받으신다면 좋을 것 같기 때문이고요. 또한 성형외과 의사분들 중에서도 눈성형의 경험이 아직 충분치 않으신 분들께서도 이 영상을 만약에 보신다면은 환자분들을 치료하고 수술 받으시는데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경험이 많은 선배 의사로서 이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남녀의 눈밑 차이는 요 피부, 그 다음에 눈둘레 근육, 눈밑 지방으로 대표되는 피부, 근육, 지방층을 모두 포함하는 눈꺼풀, 아래 눈꺼풀을 말하는데요. 이 눈꺼풀의 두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이 여성분들보다 이 하안검의 수술 부위가 훨씬 더 두꺼우신 분들의 비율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좀 더 두꺼운 경향이 있다는 거고요. 심지어는 눈 밑 피부가 아주 많이 두꺼워서 이 눈 밑에 주름의 양상도 여성분들은 좀 잔주름의 양상이 많고요. 남성분들은 좀 굵직굵직한 굵은 주름의 양상으로 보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조직을 갖고 있다는 거는 곧 두께가 두꺼우니까 더 무겁다는 게 됩니다. 근데 제가 하고 있는 하안검 수술은 일반적인 하안검보다 위쪽으로 살짝 올려서 잡아주는 리프팅 하안검의 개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거운 거니까 아무래도 다시 수술 후에 처지거나 그럴 소인이 남성분들이 아무래도 여성분들보다 더 높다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의 경우는 제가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신경을 써서 눈밑이 다시 처지거나 재발하지 않도록 조금 더 강한 고정, 강한 리프팅을 하는 편이고요. 개인적으로는 봉합사, 봉합실이 있거든요. 실도 좀 더 다른 재질을, 좀 더 탄탄하고 좀 질긴 재질을 사용을 실제 하고 있습니다. 남녀 하안검과 또 연관이 있을 수 있는 남녀 차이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는 남자분 얼굴이 보통 여자분보다는 얼굴이 아무래도 좀 크지 않습니까? 크고 좀 넓적한 얼굴 형태가 많으시죠. 일반적으로는 남자분들이 얼굴 크기가 좀 더 크시거든요. 그러니까 수술 시간이 조금 더 오래 할애가 되는 경향도 있고요. 하안검 수술이 손도 조금 더 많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손이 좀 더 가고 수술 시간이 길어진다는 거는 수술 후에 붓기나 이런 것도 여성분들보다 조금 더 오래 머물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정도로 파악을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는 남녀의 골격 차이가 있습니다. 이 눈 밑 앞광대만 오늘은 이제 중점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눈 밑 앞광대만 봤을 때 남성분들의 앞광대가 여성분들보다 조금 더 편편하고 뒤로 꺼져 있는 형태가 조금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안검 수술과 어떤 연관성이 있냐면은 눈 밑에 앞광대 골격이 편편하고 꺼져 있는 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받쳐주고 있는 골격 자체가 납작하고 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피부나 지방, 근육 같은 이 살 조직을, 연부 조직을 위로 올려도 다시 떨어지기도 쉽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눈꺼풀의 두께뿐 아니라 이러한 골격 형태를, 앞광대가 편편한 골격 형태를 남성분들이 더 많이 갖고 있으시기 때문에 좀 더 확실한 리프팅 고정이 좀 필요로 한 측면이 있습니다. 남녀 차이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생활 습관적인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남성분들 중에서도 섬세하고 세심하셔서 수술 후 어떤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는 분들이 많으시지만 아무래도 비율상 사회활동 하시는 비율도 조금 더 높고 하시기 때문에 술, 담배나 혹은 자외선 노출, 선크림 잘 안 바르시는 비율이 남성분들이 또 훨씬 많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다 피부와 눈 밑 연부 조직의 빠른 노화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안티에이징, 항노화적인 수술을 하여도 다시 피부에 주름이 지거나 다시 처지거나 늘어지거나 할 수 있는 비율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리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점이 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이 이 부분에서 조금 취약하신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이 좀 수술 후 관리에 좀 분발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입니다.
오늘 짚고 넘어갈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 부분인데요. 남성분들 성격이 다소 무뚝뚝한 분들이 좀 많으세요. 쉽게 얘기해서 웃음기가 좀 없으세요. 얼굴에 잘 웃지 않는 좀 무뚝뚝한. 근데 그런 표정이 1년이 되고 10년이 되고 30년이 된다면은 계속 얼굴은 처지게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일소일소라는 말 혹시 아십니까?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진다는 그런 사자성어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웃게 되면요, 스마일을 하게 되면 스마일에 관여하는 근육도 몇십 가지가 되는데요. 일단 웃게 되면은 광대를 받치고 있는 근육이 위로 상승을 하게 되고 눈 밑에 애교살도 적당하게 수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주 웃는 움직임, 그 운동 자체가 눈 밑을 사실은 젊게 그 톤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는 것이고요. 무뚝뚝하고 뚱한 이런 표정, 힘없는 표정, 혹은 너무 근엄하시기만 한 그런 표정들은 눈 밑 앞광대에 있는 많은 연부 조직들을 밑으로 떨어뜨리고 애교살은 편편하다 못해 밑으로 처지게 되고 눈 밑은 위로 올리는 텐션의 움직임은 전혀 가해지지 않는다면은 눈 밑 지방은 불룩하고 이쪽은 패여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생활습관적인 것 말고도 남성분들한테 치료나 경과 오셨을 때 꼭 말씀드리는 게 많이 미소 지으라고 하세요. 웃으면 광대가 위로 올라가고 애교살의 수축작용이 원활히 이루어지면서 회복도 빨라지고 수술 후에 젊어진 모습이 조금 더 잘 유지되는 게 정말로 사실입니다. 제가 10년간 보아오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미로 우리 몇 가지 우리 중장년의 우리 배우들 사진을 제가 한번 뽑아봤는데요. 일단 이제 60대 배우이시죠. 이제 이경영 영화 배우님 보시면은 이제 배우들은 천상 좀 표정이 밝고 다양한 표정이 좀 풍부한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분은 50년, 60년을 이제 살아오신 거죠. 이분의 눈밑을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사실은 하안검 수술의 흔적은 별로 없으시거든요. 근데도 애교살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돼 있고 눈밑 고랑이나 이런 눈밑이 처져 있는 느낌은 그 동일 연령대에 비해서는 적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광대 쪽에 볼륨이 좋으신데 이것은 평소에 많이 웃으시거나 혹은 다양한 표정을 연기하시면서 단련된 이 앞광대 주변의 상승 근육들의 작용의 합이다, 이런 정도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50대 지금 초에 있으신 이제 이정재 배우님도 눈밑 상태를 보시면은 지금 눈 밑에 전체적인 형태적인 것을 보면은 적당한 애교살, 그 다음에 앞광대 볼륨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은 삶에서 나온 젊어 보이는 얼굴의 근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평소에 표정을 풍부하게 졌을 때 그런 것이 이제 세월에 의해 농축된 요 앞광대나 눈 밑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서진 배우님, 이제 막 50 정도가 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 역시 눈 밑 앞광대의 형태나 눈 밑에 적당하고 풍부한 표정과 어떤 인상을 주고 있는 요 애교살을 보시면 마찬가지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웃는 표정, 다양한 표정을 짓는 것은 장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좀 웃으시라 이렇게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실제로 이제 최근에 저에게 수술 받으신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50대 중반 정도 되신 이제 남성분이신데요. 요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은 눈밑 지방이 많이 불룩 이렇게 나오시고, 눈밑 지방 밑에 제가 눈밑 고랑 혹은 눈물고랑이라고 하고 있는 요 골짜기가 또 깊게 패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 밑에 애교살은 있는 듯 없는 듯 속눈썹 부분의 요 애교살은 오히려 쑥 패여서 평편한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시죠. 더군다나 이분은 초상권 관계상 전체 얼굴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요 앞광대 부분이 굉장히 평편하고 밋밋하세요. 앞광대가 평편하고 쑥 꺼져 있는 얼굴형을 갖고 계세요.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골격에 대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앞광대가 평편하고 밋밋한 분들은 수술 후 결과가 아무래도 조금 미흡하거나 수술이 잘 되어도 유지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수술 후 결과를 보면은 좀 반전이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수술 결과가 깔끔하고 아주 잘 되셨거든요. 보면은 수술 전후를 비교해 보시면 눈 밑 고랑은 완전히 깔끔하게 해소가 되셨고, 눈 밑 지방도 골고루 제대로 잘 분포가 되어서 불룩함도 없어지신 상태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분의 감춰져 있었던 애교살이 봉긋하게 살아 올라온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수술 결과를 보인 이분의 반전 이유는 무엇일까요? 골격이 여기가 납작하고 쑥 들어간 골격임에도 불구하고 그 이유는 이분은 많이 웃으시는 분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인상이 정말 좋으세요. 바로 그런 표정, 눈밑을 젊게 해줄 수 있는 또 진정한 수술 못지않은 비결이자 수술 이후에 좋은 결과를 유지할 수 있는 팁이다. 이거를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담고 싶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